안녕하세요, 유라입니다. 오늘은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가씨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아가씨라는 영화는 세라 워터스 소설 핑거스미스를 기반으로 해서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 조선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어, 영화는 이제 가난한 사기꾼인 숙희, 그리고, 그리고 이제 백작 하정우 씨와 히데코 이제 김민희 씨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제 숙희가 부잣집 하녀로 들어가서 이제 백작이랑 모의를 해서 상속녀인 히데코를 이제 정신병원으로 보내서 유산을 가로챌 음모를 꾸미고 벌어지는 이야기로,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작 소설과 같이 삼 부로 나뉘어지고 있고요. 일 부는 하녀의 관점, 이 부는 아가씨의 관점, 그리고 삼 부는 이제 두 개의 서로 이제 다른 이야기를 같이 합쳐서 나아가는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영화 아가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석사 논문 주제이기도 했고요. 어, 그 박찬욱 감독이 페미니즘 영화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정사 장면이 꽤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두 여배우의 노출 장면 역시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오해를 받는 영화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아가씨라고 하는 영화에 대한 사실 페미니즘 계에서도 굉장히 많은 그 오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좀 풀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오늘 영상은 삼 부로 나눠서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음, 원래 이제 삼 부를 영화의 기승전결 스토리를 같이 따라가면서 찍을까 이렇게 하다가, 음, 이미 이 영화를 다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스포일러가 굉장히 또 많습니다. 그래서, 어, 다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영화를, 어, 영화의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이 리뷰를 하기보다는 제가 그 석사 논문을 쓰면서, 어, 파트를 나눴던 주제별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어, 남성 응시의 해체입니다. 어, 저번 영상 서브스턴스 영화 리뷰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영화 속에는 남성 시선이 항상 존-, 존재하고 있다라고 로라 멀비라고 하는 학자가 주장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첫 번째가 이제 카메라의 시선, 이제 두 번째가 남성 관객의 시선, 세 번째가 남성 배우의 시선, 이렇게 세 가지 시선이 영화 속에는 존재한다라고 로라 멀비라는 학자가 이제, 어, 자신 논문을 통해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성은 이제 여성 배우죠. 여성 배우는 영화 속에서 계속 대상화되고 객체화되고 여성의 신체는 분할되고 여, 뭔가 여성이 주체적으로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계속 시선에 갇혀서 시선의, 시선의 대상화가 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영화 아가씨에서는 이 남성 응시가 어, 해체될 뿐만 아니라 이게 여성의 응시로 전복되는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수키가 히데코를 만나기 전에 어, 히데코를 이렇게 훔쳐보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때는 수키의 응시는 소리에 의해서 곧바로 좌절됩니다. 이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수키의 시선은 아직까지 능동적인 관계를, 그러니까 능동적인 위치를 가지지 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영화에서는 뱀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그 뱀의 형상을 한 뱀도 있지만은, 음, 그 수, 그 히데코가 낭독 연습을 하러 갈 때 수키가 짐을 이렇게 뒤져보다가 상자를 열어보는데 밧줄이 뱀처럼 다리를 이렇게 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뱀 모양을 하고 있는 줄 자체도 사실은 뱀의 형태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뱀이라는 거는 이후에도 얘기하겠지만은 이제 남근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남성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히데코의 치장품을 뒤져보는데 이때 뱀처럼 다리를 튼 밧줄을 상징, 이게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히데코의 치장품들은 굉장히 외면적으로는 화려하고 매혹을 상징하지만은 이제 가부장제 사회에 들어오면은 여성을 억압하고 목을 조이고 대상화하는 수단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 뱀의 모양을 한 밧줄이 이제 언제든지 히데코의 목을 조여올 수 있는 것처럼 코르셋 같은 치장품 역시도 이제 히데코를 억압하고 자유를 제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히데코의 행동과 태도는 영화 초기에는 굉장히 그 순응하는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 정신분석학적인 개념이 들어가면요, 지그문트 프로이트라고 하는 정신분석학자가 있습니다. 이제 이 프로이트는 어, 그 어린 소녀가 어떻게 여성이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요. 어린 소녀가 원래는 이제 애착관계를 어머니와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 이게 어느 시점이 되면은 아버지로 애착, 그 애착 관계가 애착 대상이 바뀌는 거죠. 어머니에서 아버지로. 그러면서 이제 이때 성 정체성이 변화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프로이트가. 그래서 이제 프로이트는 이제 여성인 소녀가 자신은 남근을 가지지 않다, 안, 않고 있다. 그러니까 즉 거세되었다라는 사실을 아는 순간 그 어린 소녀는 남근에 대한 그 소망을 아버지한테 가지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어, 연인에게 가지면서 남자아이를 낳아주는 소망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린 소녀의 애착 대상을 보면은 처음에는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 그리고 연인, 자기가 남자아이를 낳아줄 수 있는 그 연인으로 애착 대상이 이렇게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변화가 성공적으로 타협이 잘 되면 소녀는 여성이 된다고 프로이트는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때 히데코를 보면요, 히데코는 여성이 아니에요. 그 영화 초기에는 유아의 형, 그러니까 어린 소녀의 형태에 머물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키가 어, 자다 깨서 우는 아기한테는 사케를 한 모금 먹인다라든지 유아를 돌보는 식의 행동을 하고, 히데코 역시 그 편백, 편백나무 욕통에서 그 사탕을 물면서 인형을 씻기면서 목욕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유아적 행동을 계속 나타내요. 이거는 히데코의 어머니는 사실은 원래 생모는 부재한 상태였고요. 이제 이모가 그 어머니의 역할을 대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 어머니가 어, 사실 이모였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모의 거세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근데 그 거세 사실과 함께 이모의 죽음 역시도 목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히데코는 이 애착 대상을 그럼 어머니한테서 아버지인, 그러니까 아버지는 사실상 여기서는 코우즈키가 되죠. 코우즈키로 이동이 돼야 되는데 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어린 소녀로 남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는 히데코가 프로이트가 주장하는 그 어떤 소녀가 여성이 되는 그 전통적인 여성성 역할에 동의를 하지 않고 그 자신만의 정체성과 욕망의 경로를 재탐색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수키가 나중에 그 히데코의 이를 이렇게 욕탕에서 갈아주잖아요. 그때 히데코는 수키를 이렇게 응시하면서 자신 유아기에 멈춰 있었던 애착 대상을 수키에게로 옮겨갑니다. 그래서 이게 어머니에서 아버지로 옮겨가는 게 아니라 어머니에게서 어떤 여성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수키 역시도 히데코 이를 갈아주면서 히데코 나체를 이렇게 응시하게 되는데, 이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전통적인 남성 시선에서 벗어나서 여성 간의 서로 상호 응시를 통해 여성 간의 상호작용, 연대감 이런 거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어, 그 히데코의 성장에 있어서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영화에서 오랜 시간 여성의 몸은 늘 노출되고 남성 응시의 대상화가 되고 남성 관객 시선의 충족을 위해서 늘 존재했던 거예요. 영화에서는 여성 신체라는 것은 뭐 영화 외적으로도 오랜 역사 속에서 여성의 신체는 그래왔지만요. 근데 이때 수키와 히데코는 서로 막 옷을 입혀주고 벗겨주는 이런 과정이 있는데요. 이때 박찬욱이 굉장히 세심한 연출을 보입니다. 어, 이때 성적 긴장감과 욕망을 이렇게 드러내면서도 두 여성의 나체를 직접적으로 노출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남성 관객이 기대하는 어떤 전통적으로 자신들이 가져야 하는 남성의 지배적인 시선을 어, 회피하고 차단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또 영화 속에서 보면은 남성이 여성을, 여성을 바라보는 것도 있죠. 그 낭독회 할 때나. 하지만은 훔쳐보거나, 이게 관음증이라고 하죠. 이게 이 부분도 이제 영화의 관음증이라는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요. 관음증을 하고 있는 그 관음을 하고 있는 주체는 보통 힘을 가지고 있는 남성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영화에서 여성을 몰래 훔쳐보고 어, 그거에 대한 또 정보를 얻고, 소리도 그렇거든요. 도청을 하고 이런 건 보통 다 남성이 담당을 했는데요. 영화 아가씨에서 보면은 훔쳐보고 관음하고 몰래 훔쳐보고 듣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여성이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응시, 관음의 대상화가 되는 것은 이 영화에서 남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오히려 남성이 응시의 대상이 되고 이제 여성이 시선의 주체가 되는 경우가 많죠. 음, 이모가 살아있었을 때 그리고 히데코가 어렸을 때 그 낭독 연습하는 장면도 조금 기억을 해볼 법한데요. 책자를 이렇게 읽으면서 여성의 신체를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눈, 코, 입, 귀, 어깨, 젖꼭지, 배꼽 이렇게 여성의 신체를 분할하는 내용을 이렇게 읽습니다. 그러면서 이모와 히데코가 이렇게 흠 하면서 비웃어요. 그 신체를 이렇게 분할해서 읽는, 낭독하는 그 장면을 비웃게 됩니다. 그때 코우즈키가 이모와 히데코의 얼굴을 이렇게 잡으면서 그거에 곧바로 응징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이제 가부장제 안에서 그 남성 권력이 여성의 저항을 어떻게 다뤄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작은 코우즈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여자들의 눈을 봅니다. 오로지 눈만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대사가 있습니다. 어, 마치 자신이 여성, 여성을 응시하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백작이 코우즈키한테 그 말을 할 때 히데코는 백작을 훔쳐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을 할 때 오히려 시선의 대상이 되는 것은 백작이고 시선의 주체가 히데코이란, 히데코라는 점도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이 영화의 남성 응시의 해체는 이렇게 좀 다뤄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파트는 여성 욕망의 시각화입니다. 어, 여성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영화에서 잘 드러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보통 전통적인 영화에서는 욕망을 가지고 있는 여성들은 처단되거나 제거됩니다. 어, 욕망의, 어, 한국 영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자기 욕망이 충실한 여성들은 집안에서 쫓겨나거나 어, 사회적으로 배제당하는 어떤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영화 아가씨에서는 여성 욕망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이것이 시각화돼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첫 장면을 기, 기억해 보시면은 이제 수키가 히데코 집에 가는데 끝단이 그 동, 보영당에 있는 끝단이가 막 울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관객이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이 끝단이가 수키랑 헤어지는 것이 아쉬워서 우나 보다 이렇게 생각이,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끝단이가 뭐라고 하냐면 그 외놈 집에 내가 가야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어떤 끝단이 욕망이 개인적인 욕망을 드러내는 부분이죠. 이게 뭔가 음, 관객이 예상했던 어, 저게 뭔가 끝단이의 어떤 여성적인 그 여, 이렇게 여성적인 다정함, 여성적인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있던 걸 깨고 끝단, 끝단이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욕구, 욕망을 그냥 얘기하는 거죠. 영화 오프닝 시퀀스 그게 바로 나오는데 이처럼 여성들이, 영화 속에 있는 여성들이 전통적인 성 역할이나 기대를 넘어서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오프닝 시퀀스부터 페미니즘적 주제가 강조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수키는 이때 아이를 복순이한테 넘겨줘요. 그 오프닝 시퀀스에서. 그러면서 본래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머니로서의 성 역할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끝단이 역시도 뭐 사회적 역할과 기대 또는 개인적인 영향 때문일 수도 있겠죠. 그걸로 인해서 그러지 못하는 뭐 이제 자기가 그 외농집에 가지 못하는 내적 갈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수키는 이제 안고 있는 아이를 복순이한테 넘기면서 어머니로서의 성 역할을 내려놓는 것은 여, 어떤 여성이 자신한테 주어진 역할을 벗어나, 어머니라는 역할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욕망과 정체성을 쟁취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이거는 여성의 자율성과 주체성을 캐릭터한테 인정해주는 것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음, 코르셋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이제 여성의 신체를 남성의 미적 기준에 맞춰서 조이고 구속하는 도구입니다. 어, 그런데 영화에서 이제 코르셋이 나오는데 이게 영화에서는 수키랑 히데코가 서로 채워줘요. 막 그 수키랑 히데코가 서로에게 코르셋을 채워주기도 하고 벗겨주는 행위를 통해서 약간 성, 성적 긴장감도 흐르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어떤 남성이 만들어 놓은 기준, 구속에서 조금 벗어나 두 여성이 이런 남성 구속 기준에 대해서 서로 공감하고 이해하면서 연대하는 상징적 장치로 변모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집니다. 어, 히데코는 이제 백작님이 내게 청혼하셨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히데코의 이제 이 대사는 이제 오히려 여성들의 그 내재되어 있는 성적 욕망을 일깨우는 수단으로 작용하게 돼요. 그러니까 히데코는 실제로 백작님이 내게 청혼하셨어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히데코와 수키의 내적 성적 욕망을 깨우죠. 그래서 이 사실 결혼이라는 거는 제도적, 제도적 시스템 안에서 재생산을 담당해 왔어요. 그러니까 이세를 출산하고 양육하고 교육하는 것을 담당하는 어떤 한 사회 제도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히데코와 수키, 어, 레즈비언 간의 어떤 성적 교류, 교류는 재생산이 결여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오로, 오로지 그 둘만의 성적 욕구에만 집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히데코랑 백작의 첫날 밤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히데코와 백작이 형식적으로 결혼을 치르고 난 뒤에 하룻밤을 치르게 되는데 이때 오르가즘을 느끼는 것은 오직 히데코입니다. 그러니까 여성인 거죠. 백작은 히데코의 오르가즘을 그냥 바라보는 수, 수동적인 존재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제도적으로는 결혼을 했지만 히데코는 백작과의 재생산을 거부하고 자신의 성적 쾌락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영화에서는 여성의 성적 욕망과 쾌락을 중심으로 하는 그 어떤 성적 관계 묘사를 통해서 제도적 결혼, 전통적인 성역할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 수키와 히데코 간의 성적인 교류는 두 여성 간의 관계를 훨씬 더 유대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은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그 포르노가 아니냐라고 비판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영화 아가씨에서의 그 성적 교류는 기존의 남성주의적 포르노와는 다른 페미니즘적이면서 대안적인 포르노를 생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 그 영화에서 히데코와 수키 간의 그 성적 교류는 두 여성 간의 유대를 더 강화하고 어, 권력을 부여하는 수단으로 또 작용을 하게 되고, 또 개인 간의 관계를 더 풍부하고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데요. 이거는 기존의 성적 위계나 혹은 남성주의적 포르노와는 굉장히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가부장적 권력의 거세입니다. 어, 남성의 목소리는 영화에서 굉장히 절대적이에요. 남성 캐릭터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서 상황을 통제하고 서사를 주도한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남성 캐릭터들은 주로 이야기를 끌어가는 주체이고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서 사건의 흐름을 결정하고 문제를 해결하기도 합니다. 이때 남성의 목소리는 여성의 목소리와 굉장히 대비되면서 성별 간에 있는 권력 차이를 굉장히 부각시키는 음, 도구가 돼요. 그래서 이때 항상 여성의 목소리는 늘 억압되거나 도청당하거나 이렇게 되지만 남성의 목소리는 굉장히 권위 있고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해요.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보영당의 구가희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보영당의 구가희는 보영당의 유일한 남성입니다. 그런데 이 구가희는 전통적인 남성성 해체를 상징해요. 구가희는 말을 더듬습니다. 이와 같은 언어적인 무능력은 남근의 거세라고 하는 상징적 표현을 통해서 남성이 원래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권위와 힘이 어떻게 해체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가희는 욕망을 드러내지 못한 거세 상태로 자신의 욕망이 표명되도록 허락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이 아, 영화 아가씨에서 굉장히 또 오해를 많이 받고 있는 것이 그 왕구슬만한 새, 왕사탕만한 쇠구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하자면 그 왕사탕만한 쇠구슬은 사실은 원래 남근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후에는 어, 그녀들의 장난감으로 전락되면서 남근의 위치가 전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주율신이라고 하는 시네 페미니스트 학자분이 계신데요. 그분이 저술하신 이제 시네 페미니즘이라고 한 책에 보면은 딜도의 사용은 이성애적 모델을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남근의 경제 위에서 작동하게 됨으로써 이성애적이고 가부장적인 질서를 붕괴시키는 적극적인 의미를 지니게 된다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쇠구슬은 남근을 상징하는 것으로 제시되면서 그 막 히데코를 그 쇄골술로 막 학대하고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남성의 권력과 성적 우위를 상징하는 걸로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이후에 그 쇄골술은 영화 속 여성 캐릭터의 장난감으로 전락이 돼요. 그러면서 전통적으로 간주되고 있던 어떤 남성성의 위치나 가치가 근본적으로 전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제 가부장적 권력 구조 안에서 남성이 가지고 있는 우위, 권력이 여성에 의해서 조롱되고 또 그 의미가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딜도를 사용한다는 것은 이성애적이고 가부장적인 질서를 그냥 따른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남근을 그대로 내가 어, 가져와서 내가 이거를 따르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질서를 붕괴시키고 새로운 성적 주체성과 권력관계를 만들고자 하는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이제 일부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뱀의 상징은 남성을 제가 이제 남근을 상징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코우즈키는 뱀을 무지의 경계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남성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권력을 상징하고 여성은 그 경계 바깥, 그 즉 무지한 존재로 위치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제 수키가 결국엔 이 뱀의 머리를 박살내죠. 이거는 이제 남성성의 상징이라고 되어 있는 권력, 지식의 경계를 이제 박살냄으로써 여성이 자신의 위치를 다시 재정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히데코가 그 백작가 하는 혼인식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히데코가 가지는 혼인식을 보면은 여성들 막 그 안주인도 막 하품을 하고 여성들은 대체적으로 그 혼인식에 굉장히 무관심합니다. 그래서 이런 무관심은 그 여성 그 혼인식에 대한 무관심은 기존의 그 남성 질서와 그 안에서 여성에게 부여되는 역할에 대한 도전이라고 해석해 볼 수 있어요. 그 혼인식 혼인식 중에 도둑질, 뭐 간음, 거짓말 등 뭐 이런 선서가 남성들만의 목소리로만 이루어집니다. 여성들은 목소리를 내지 않아요. 그래서 이는 어떤 이런 사회적 의식 자체도 남성 중심적인 가치와 규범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혼인이 사실은 남성들만의 이익과 권력을 강화하게 만드는 잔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성들은 여-, 이런 혼인식에 사실상 관심이 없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뱀은 역시 남근의 상징이었고요. 수키는 처음에 그 뱀을 보고 기겁을 하고 막 비켜서 돌아가기도 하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 남근의 실체와 남근에 의한 히데코의 희생, 억압을 알게 된 이후에는 그 남근을 처단하고 거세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근의 질서인 모든 책과 그림을 갈기갈기 찢어버리면서 어, 아버지의 법과 질서를 파괴합니다.
오랜 시간 그 아버지와 아버지의 법과 질서에 있었던 히데코는 이걸 파괴하길 머뭇댔지만 본인도 이제 거세에 동참을 함으로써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가지는데요. 본래 이제 그 책 찍고 그림 찍고 하는 도구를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은장도예요. 이 조그마한 칼. 근데 그 은장, 은장도라는 거는 원래 여성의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도구잖아요. 그 어떤 과부나 혹은 이제 여성이 자신, 그러니까 어떤 남성이 자신을 겁탈하려고 할 때 자신을 오히려 해치면서 자신을 지키는 도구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도구를 가지고 남성성, 남근을 해체하고 남성의 질서를 찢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도구의 원래 기존 의미를 전복을 시키고 여성에게 자율성과 의미를 재창조하게 하는 이런 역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는 성별에 대한 원래 기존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규범이랑 기대를 넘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 어, 사실 영화 아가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한 장면 한 장면이 정말 할 얘기가 너무 많고 어, 분석할 게 굉장히 많은 영화라서요. 이 영화는 정말 세세하게 다루면 끝도 없이 다루, 다뤄질 수 있는 영화인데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논문에서는 정말 어, 논문을 쓸 때는 일 초 단위로 일시정지를 해가면서 메모를 하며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박찬욱 감독의 그, 그 페미니즘적 시각과 그 표현에 있어서 박수를 보내드렸고요. 실제로 그 박찬욱 감독은 아가씨 영화를 페미니즘 영화라고 규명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대해서 사실 제가 이거는 사담이긴 한데 이제 제가 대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이 영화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철학 수업에서요. 근데 교수님이 어, 이 영화에 대해서 혹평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론을 이제 어떤 언론사에 평론을 하셨는데도 그때도 혹평을 하셨다. 이 영화는 반페미니즘적인 영화라고 혹평을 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마음이 많이 아, 아팠어요. 그 이야기를 돌이켜보면서. 어, 그래서 이, 이 영화 아가씨를 둘러싸고 있는 좀 오해나 그런 부분을 좀 쉽게나마 풀어드리면 어떨까 해서 영상 제작하게 되었고요. 어, 이번 사실 영화 아가씨 같은 경우는 음, 이미 유튜브 많은 유튜버 분들이 많이 리뷰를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조금 더 깊이 있는 분석을 하려고 몇 가지만 추론해서 제 논문 그 주제 파트랑 똑같이 해서 일 부, 이 부, 삼 부 나눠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좀 많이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